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당신께서 공유해 주신 4개 기업 리포트입니다. 하이브, 마크로젠, W게임즈, 그리고 효성중공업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정말 다양한 분야의 기업들이죠. 엔터, 바이오, 게임, 중공업까지.
맞습니다. 각 기업의 현재 상황, 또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 이 핵심적인 내용들을 함께 뽑아보겠습니다. 증권사 분석 자료니까요. 가장 중요한 정보들 위주로 한번 깊이 파헤쳐보죠.
좋습니다. 재무 데이터부터 시작해서 전략적인 움직임까지 핵심 위주로 짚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하이브부터 시작할까요? 한화투자증권 리포트인데 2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치를 좀 밑돌 거라고 예상했네요.
네, 영업이익 추정치가 한 660억 정도인데 기대치는 843억이었으니까요. 좀 차이가 나죠.
예상보다 앨범 판매량이 좀 낮았고 뭐 신인 데뷔 비용이나 세븐틴 행사 같은 일회성 비용 영향도 있다고 하고요.
그렇죠. 그런 단기적인 요인들이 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리포트의 핵심은 장기적인 성장 동력은 여전히 유효하다 이겁니다.
역시 그 BTS 완전체 컴백에 대한 기대감이 크겠죠?
당연하죠. 그게 가장 큽니다. 내년 봄에 새 앨범 내고 월드 투어 가능성까지 시사하고 있으니까요. 이게 만약 현실화되면 파급력이 상당할 겁니다.
보고서 보니까 연간 앨범 900만 장, 콘서트 40회, 뭐 이런 구체적인 가정까지 했던데요.
네, 회당 5만 명의 평균 티켓 가격, ATP라고 하죠. 그걸 35만 원으로 잡았더라고요. 정말 대단한 규모죠.
앨범이나 공연 같은 직접 매출 말고도 MD나 위버스 같은 플랫폼 통한 간접 매출도 커질 거고요.
매진되고 도쿄돔 공연 추가되고 이런 IP 다각화 노력들이 긍정적인 신호죠. 매출 구조도 점점 앨범 중심에서 MD 쪽으로 레버리지가 옮겨가는 추세고요.
단기 실적은 좀 변동성이 있겠지만 내년 이후 성장 모멘텀 견고하다. 그래서 목표 주가 36만 원을 유지한 거군요.
네, 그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마크로젠 넘어가 볼까요? 대신증권 자료인데 여긴 단기적으로는 손익분기점 BEP 달성이 최우선 과제라고 하네요.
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AI 디지털 헬스케어 기업으로 성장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2025년에 흑자 전환을 목표로 하는다는데 매출 1,955억 원에 영업이익 11억 원. 이게 소마젠 연결 편입 효과랑 뭐 하반기 KDNA 사업 이런 걸로 가능할까요? 좀 빠듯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일단 보고서에서는 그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특히 하반기에 흑자 전환을 기대하고 있고요. 본격적인 성장은 2026년부터로 보고 있어요.
아, 26년에요.
네. 그때 이제 송도에 글로벌 지놈센터라고 자동화 허브를 짓고 있는데 그게 완공되거든요. 그럼 비용 효율화가 많이 이루어질 거다. 그래서 영업이익률도 한 6.3%까지 올라갈 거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장기 비전은 1,000만 명 규모의 DTC 유전자 데이터 플랫폼을 만들어서 AI 서비스를 하겠다. 삼성전자 협력 얘기도 있고요.
그렇죠.
라이프로그 데이터란 유전체 데이터를 합쳐서 뭔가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겠다는 건데 상당히 야심찬 계획이죠. 이 플랫폼의 가치를 어떻게 시장에서 인정받느냐가 중요할 겁니다.
그렇군요. 다만 일단은 올해 하반기에 정말 BEP 달성하는지 이걸 먼저 확인해야겠네요. 목표 주가는 좀 내렸군요. 25,000원으로.
네, valuation 방식을 좀 변경하면서 하향 조정했습니다.
자, 세 번째는 W게임즈입니다. 하나증권 보고서고요. 여기는 M&A로 성장 동력을 찾고 있네요. 독일 소셜 카지노 회사를 인수한다고요?
네, 와우게임즈라는 곳인데요. 최대 1,044억 원 규모의 딜입니다. 이걸 통해서 유럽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하고 또 W게임즈가 가진 슬롯 IP를 이식해서 수익성도 개선하겠다는 목표죠.
기존 소셜 카지노 사업은 좀 성장세가 둔화되고 있으니 새로운 시장 개척이 중요하겠네요.
맞습니다. 유럽 시장 쪽을 뚫으려는 거죠.
2분기 실적은 근데 좀 안 좋을 수 있다고요. 환율 하락 부담이 있다는데.
네, 2분기 평균 달러원 환율이 1,401원 정도로 1분기보다 3.5% 정도 내렸거든요. 이게 실적에는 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마케팅 비용도 늘었고요. 팍시게임즈 편입 영향도 있고요.
그래도 M&A 모멘텀이 있으니 목표 주가는 7만 원으로 올렸군요. 현금도 7천억 원 이상 가지고 있다고 하니 추가 M&A 기대감도 있겠고요.
네, 그렇죠. 현금이 워낙 많아서요. 또 주주환원 차원에서 350억 원 규모 자사주 매입도 진행 중이고요. 완료되면 한 1, 2% 정도는 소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환율 변동성은 좀 지켜봐야겠네요. 자, 마지막입니다. 효성중공업. 와, 여기는 하나증권에서 목표 주가를 120만 원으로 무려 100%나 상향했네요.
네, 저도 보고 좀 놀랐습니다. 엄청난 상향이죠.
전력기기 호황이 정말 대단했나 봅니다. 이게 언제까지 갈까요?
보고서 분석은 상당히 낙관적입니다. 지금 전력 인프라 수요는 계속 늘어나는데 변압기 같은 핵심 기기 공급은 그렇게 빨리 늘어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당분간은 공급자 우위 시장이 계속될 거라는 전망입니다.
2분기 실적도 엄청나게 예상하던데요. 영업이익 1,365억 원이면 작년보다 2배 이상 늘어나는 건데요.
그렇죠. 특히 이제 해외에서 수주한 고마진 물량들이 반영되면서 중공업 부문 영업이익률이 13.4%까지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게 성장을 이끄는 거죠.
생산 능력도 계속 늘리고 있고요. 창원 증설 끝났고 미국 멤피스도 26년에 증설하고 북미에 또 추가 증설도 검토한다고요.
네, 수요에 아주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좀 부담이었던 건설 부문 리스크 우려도 많이 줄었다는 평가예요. 이익 기여도가 한 10% 수준으로 낮아졌거든요.
아, 그럼 이제 건설 때문에 할인받던 요인이 약해지는 거군요.
맞습니다. 미국이나 인도, 중국 같은 해외 법인 수익성도 좋고 현지 생산으로 관세 불확실성도 피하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중공업 쪽 이익 성장이 워낙 압도적이라서 이런 점들이 반영돼서 목표가를 크게 올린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살펴본 네 기업 정말 각자 다른 방식으로 성장을 모색하고 있네요. 하이브는 그 막강한 IP 파워, 마크로젠은 데이터와 AI 기술, WG게임즈는 M&A를 통한 영토 확장, 효성중공업은 글로벌 인프라 투자라는 큰 파도에 올라탄 모습이고요.
그렇죠. 오늘 저희가 짚어본 이 기업들의 성장 전략 중에서 현재 글로벌 경제 환경이나 또 각 산업의 특성을 고려했을 때 당신께는 어떤 기업이 가장 흥미롭게 느껴지시나요? 혹은 여기가 예상치 못한 잠재력을 보여줄 수도 있겠다 싶은 곳이 있으신가요?
디블루라인 더스크는 시원하면서도 따뜻한 느낌을 지닌 도회적이고 세련된 관능미를 지닌 fresh spicy woody 계열의 향이면서 부드러운 카리스마 남성을 표현해줍니다.